안녕. 엄청난 관종 에프피에 대해 알아보자. 아까 전 말대로 에프피는 관종이야. 에프피는 신나고 재미있는 성격이야. 그리고 에프피는 깜짝 놀래키는 걸 좋아하지. 에프피는 목소리가 크고 무기력한 느낌이 들면 밖에 나가. 에프피는 정이 많고 혼자 있는 걸 힘들어해. 에프피는 감정적이면서 비난에 아주 약해. 에프피는 흥미를 스스로 찾아. 에프피는 미래에 대해 걱정하지 않고 골탕 먹이기를 위해 계획을 세워. 에프피에게 추천하는 직업은 경찰관, 소방관, 교도관 직업을 추천해. 에프피 연예인은 브레이브걸스 은지, 모모랜드 주이, 한지연 등등 다양해. 그럼 안녕.